일요일 오전 10시 30분 덕수궁부터 시작할게요. 바로 덕수궁으로 가지 않고 근처 직장인들에게 조용한 산책 코스로 유명하다는 성공회 주교좌 성당을 들렀다 숨겨진 덕수궁 돌담길로 가려고 해요. 이 성당은 1920년대에 지어진 우리나라 최초의 고딕 양식 성당이라고 합니다. 워낙 독특한 외관을 가지고 있어서 그저 둘러보는 것만으로도 참 특이했는데요. 주중에는 오전 11시부터 오후 4시까지 실내도 둘러볼 수 있다고 합니다. 서양식 외관을 가진 성당과 달리 바로 그 옆에 한옥 모양의 사제관이 있어요. 또 하나 꼭 봐야 될 전망대는 성당 바로 옆 정동극장 세실마루 쪽으로 올라가면 되는데요. 세실마루 전망대에 올라가면 이국적인 경치와 함께 덕수궁이 같이 보인다고 해서 올라가 보았어요. 위에 올라오면 서양식 지붕과 한국 기와가 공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아는 만큼 보인다고 몰랐을 땐 그냥 지나쳤는데 알고 보니 진짜 신기한데요. 여기서 성당의 외관뿐 아니라 덕수궁을 같이 바라볼 수 있어요. 덕수궁과 함께 가볍게 둘러보시면 좋을 코스랍니다. 다시 내려오면 성당 왼쪽으로 영국 대사관이 보이고요. 덕수궁 돌담길 이정표를 따라가면 덕수궁 뒷길이 나오고 그대로 쭉 가다 보면 덕수궁 내부 통행로가 나옵니다. 돌담길이 서울 한복판의 산책길이라면 내부 통행로는 그보다 더 조용하고 알려지지 않은 공간이에요. 입장객 동선과 분리된 보행로를 따라 걷다 보면 궁 따라 이어진 조용한 돌담길과 색색깔로 물든 단풍을 만나게 됩니다. 점심시간 이후 직장인들의 산책 코스로 사랑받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일요일인 오늘 오히려 조용한 곳이랍니다. 한가롭게 돌담길을 따라 걷고 싶다면 주말 오전에 찾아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위에 빨간 벽돌이 인상적인 건물은 구세군 역사박물관이라고 해요. 한국 구세군의 100년 역사를 기록했다고 하는데 이곳 분위기와 어울리는 빨간 벽돌이 너무 인상적이었어요.
길 따라 아래로 내려오면 덕수궁 메인 돌담길이 나오고 한적함은 사라지고 노란 단풍을 보러 나들이 나온 많은 분들을 만나게 돼요. 바람과 함께 단풍비가 내리고 있네요. 덕수궁 앞에 도착하니 오전 11시 20분. 사람이 정말 많았어요. 일요일인데다가 덕수궁 무료 개방 기간이라 사람이 더 많더라고요. 하지만 덕수궁 들어오자마자 너무 이쁜 단풍이 있었어요. 정문 쪽은 사람이 너무 붐비니 오른쪽으로 바로 빠지세요. 약간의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둘러보기 좋답니다. 물론 평일 오전에 오시면 좀 더 여유롭지 않을까요? 그래서 평일 오전 일찍 창덕궁에 와봤어요. 평일 오전 9시 30분에 창덕궁 앞에 도착했는데 이 줄 뭐죠? 줄이 너무 어마어마하게 길어서 정말 놀랐는데요. 다행히 이 줄은 외국인 분들 줄이더라고요. 내국인은 키오스크로 티켓을 바로 끊을 수 있었어요. 키오스크에서 창덕궁뿐 아니라 창덕궁 후원 예약도 할 수 있었답니다. 창덕궁 후원 보시고 싶은 분들 그냥 평일 오전에 오세요. 제가 예매했던 화요일 오전 9시 30분 기준 오후 12시 표 9표, 2시는 30표가 넘게 남아 있었어요. 오후엔 물론 모두 매진됩니다. 창덕궁 후원 예약이 오후 2시라 창경궁으로 바로 넘어갔어요. 오전 10시쯤 창경궁으로 가는 길은 사람이 정말 없더라고요. 이렇게나 한적한 서울 고궁을 산책해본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어요. 창경궁은 마치 불타오르는 듯한 빨간 단풍으로 아주 절정이었는데요. 파란 하늘과 울긋불긋 단풍 그리고 햇살까지 어우러져서 봐도 봐도 질리지 않았어요.
낙엽 밟는 소리 한번 들어보세요. 가장 절정인 곳은 역시 여기 춘당지였는데요. 춘당지는 창경궁 들어오셔서 흥인문 지나 직진하시면 바로 보인답니다. 숨이 멎을 만큼 아름다운 저수지에 비친 단풍과 햇살, 그리고 하늘이라니. 가을이라 너무 행복했단 순간이었어요. 또 하나 놓치시면 안 되는 단풍 스팟이 있는데요. 왼쪽에 대온실을 지나 오른쪽으로 올라가다 보면 왼쪽에 작은 정자가 나와요. 창경궁의 관덕정이라고 하는 아주 작은 정자인데요. 숨겨져 있어 지나치기 쉽지만 정말 최고의 단풍 명소였답니다. 여기 정자와 어우러진 단풍 색감이 진짜 미쳤어요. 11시 50분쯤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나올 때는 창경궁에도 사람이 꽤 많아졌어요. 가능하면 오전 일찍 오시길 추천드려요. 창덕궁으로 다시 넘어와서 계동 쪽으로 밥 먹으러 가고 있는데요. 어차피 오후 2시에 창덕궁 후원을 다시 가야 하기도 해서 계동 근처 밥집으로 왔는데요. 딱 점심시간이라 자리가 없네요. 무려 1시간을 기다려 오후 1시에나 들어올 수 있었어요. 테이블이 3개밖에 없는 곳이라 오래 기다릴 수밖에 없더라고요. 이 밥은 몸에 이로운 밥이라는 뜻이라고 하는데요. 하이라이스를 먹으려고 했는데 품절이라고 하셔서 그냥 주먹밥 세트 시켰어요. 주먹밥 정식 시켰고요. 큰 주먹밥 1개, 작은 주먹밥 1개 이렇게 다른 종류로 시킬 수 있어요. 아주 아주 건강한 맛이에요. 기다려서까지 먹을 곳은 아니고 바로 들어갈 수 있다면 갈만한 곳이랍니다. 양이 작아서 싹싹 긁어 먹을 수밖에 없었어요. 오후 1시 40분 창덕궁에 다시 왔어요. 그동안은 몰랐는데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물품 보관함도 있더라고요.
노란 단풍 밑에 있어서 더 눈에 띄지 않았던 고양이네요. 너무 귀여워요. 가이드분을 따라 이렇게 다녀도 되지만 개인적으로 다니셔도 물론 된답니다. 여러 번 인터넷 예매 실패 이후 드디어 보게 된 후원 관람은 굉장히 설레요. 두근두근 두근. 창덕궁 후원은 왕과 궁인이 자연 속에서 시를 짓고 휴식을 취했던 공간으로 물길과 숲길이 어우러진 산책로라고 하네요. 와, 여기 정말 멋있죠? 후원에 들어서자마자 눈앞에 펼쳐진 부용지와 주합루예요. 주합루는 왕의 서재이자 휴식 공간으로 쓰였던 곳이라고 하는데요. 연못으로 비치는 단풍과 누각이 절로 감탄을 자아내게 했어요. 왜 이곳이 가장 아름다운 후원 풍경인지 알 것 같았답니다. 단청과 어우러지는 단풍의 모습은 정말 입이 다물어지지 않을 만큼 아름다웠어요. 주합루의 풍경을 뒤로하고 조금만 더 걸어가면 또 다른 모습을 보게 돼요. 숙종이 지었다고 알려져 있는 예련지와 예련정 주변의 아름다운 단풍을 지나 사실 어느 곳 하나 아름답지 않은 곳이 없었으나 진짜 하이라이트는 바로 여기 관람정이랍니다. 블로그에서도 자주 보았던 바로 그 포토스팟인데요. 그런데 풍경보다 더 놀라운 장면을 보게 되었어요. 바로 외국인 커플의 프로포즈 순간이었는데요. 남자분이 갑자기 무릎을 꿇으시더니 반지를 꺼내서 프로포즈를 하셨어요. 여자분은 너무 감동하셨는지 갑자기 우시는데 저도 울컥했답니다. 혹시나 여자분이 거절하면 어쩌나 조마조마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반지도 받으시고 서로 뽀뽀하며 해피엔딩이었어요. 저를 포함한 주변 분들 모두 박수치시고 축하해드렸어요. 어마어마한 감동을 안고 돌아가는 길이에요. 외국인 분들이 낯선 한국이라는 나라에 와서 다른 곳도 아닌 고궁 후원에서 프로포즈라뇨. 정말 평생 기억에 남을 추억이 될 것 같아요. 저분들 정말 잘 사실 겁니다. 지금은 오후 3시 30분이고요. 이 감동이 가시기 전에 부스터 해주러 갑니다. 오후 2시부터 5시 해피아워 메뉴 먹으러 왔어요. 입구부터 꽃이 가득해서 기분 좋았고요.
카페 안에도 이렇게 꽃이 한가득하고 향까지 좋아서 들어오자마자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곳이었답니다. 경복궁 바로 앞에 있는 카페인데요. 오후 2시에서 5시 3시간 동안 9,900원에 맥주나 와인, 차를 같이 즐길 수 있어요. 저는 맥주와 감자튀김 세트를 시켰습니다. 리뷰 이벤트로 꽃 한 송이로 하네요. 맥주와 양념 감자튀김 그리고 꽃 한 송이가 같이 나왔어요. 감자튀김 위에 꽃잎 보이시나요? 굉장히 로맨틱한 분위기에 친절하기까지 해서 혼자 즐기시기 너무 좋은 곳이에요. 올 가을도 이제 거의 막바지잖아요. 꽤 여러 곳의 단풍을 보러 다닌 것 같은데 제 최애는 이곳 창덕궁 후원입니다. 창경궁 단풍은 11월 중순까지도 간다고 해요. 바닥에 깔린 낙엽 밟으러 이번 주 고궁 나들이 어떠신가요? 나름 고궁 투어인데 경복궁이 빠질 수 없잖아요. 그래서 평일 오전 10시 30분에 경복궁에 왔는데요. 정말 오랜만에 온 경복궁은 옛날보다 훨씬 관광하시는 외국인분들이 정말 엄청 많았는데요. 수문장들과 사진 찍으려고 생긴 대기줄도 보이고요. 단풍보단 한복 입고 즐기시는 외국인분들이 정말 많아서 그분들 구경하는 재미로 다녔답니다. 남자분들은 어김없이 군령포를 입으셨는데 다들 한복 기장이 짧더라고요. 경복궁엔 단풍나무가 좀 드문드문 있었던 것 같아요. 단풍나무보단 사람 구경을 정말 많이 하고 온 날이었지만 이렇게 북적이는 모습도 서울 단풍 투어의 한 모습 아니겠어요? 오늘 고궁 투어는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